안녕하세요. 건축가 김동희입니다. 오늘은 180제곱미터의 땅에 125제곱미터 정도 되는 단독주택, 세컨하우스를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약 한 30평대 후반이 되는 거죠. 왼쪽에는 지금 도로가 있고 차가 이렇게 들어오고 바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배치도를 잠깐 설명드리면 건물이 T자 모양으로 되어 있고 오른쪽에 약간 외부 전이 공간이 있습니다. 나머지 공간은 조경으로 된 자연의 외부 공간이 있습니다. 벽돌로 만들어진 단순한 경사짐으로 되어 있는데 굉장히 단순 심플하죠. 단순과 심플은 같은 말인데 왜 우리는 중복해서 사용하나 한번 생각해 보고 싶네요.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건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왼쪽으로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근데 오른쪽으로 오늘은 들어가겠습니다. 예, 이 모서리 창이 이제 굉장히 강조된 이 주택은 뭔가 느끼시겠습니까? 이게 약간 높고 오른쪽이 약간 낮죠. 그래서 이렇게 좌상우하로 내려가는 그런 지붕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죠. 이 외부 공간에 앉아서 나머지 땅이 넓으니까 이거를 볼 수 있는 그런 전이 공간이 되겠죠. 이 집을 들어가기 바로 직전에 있는 공간, 뭐 이런 개념으로 이해하셔도 됩니다. 한 바퀴 쭉 둘러보면 뒤에는 창이 없습니다. 굳이 만들 이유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예. 오른쪽, 왼쪽으로 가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모서리 창입니다. 이 집은 대부분 다 모서리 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말씀드리면 저는 이 디자인을 조금 힌트를 얻어서 아주 조금 바꾸어서 보여드리는 겁니다. 혹시 다른 데서 보시면 아, 저거 보고 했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십시오. 이 건물은 나름의 디테일이 있습니다. 이렇게 창이 삐져나가는 형태를 좀 강조해서 만들어 놓은 집입니다.
이렇게 들어가서 이제 오른쪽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여기 추측되는 게 있죠. 계단이 내려가는 계단이 있죠. 사람이 서 있는 공간이 있죠. 지금 요 사람이 서 있는 공간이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오른쪽이 뭐 우리가 말하는 거실입니다. 자, 거실과 주방이 각각 모서리 창을 가지고 있다는 거 아까 눈치채셨죠? 자, 들어갑니다. 요 왼쪽이 주방입니다. 오른쪽으로 싹 빠지면 이게 거실입니다. 자, 주방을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주방에서 뭐 이 TV 볼륨을 보시고, 굳이 요즘은 TV 잘 안 하죠. 이쪽에서 이 바깥쪽으로 사람이 서 있는 쪽에서 바깥쪽을 볼 수 있는 view가 있는 그런 집입니다. 이렇게 내려가면 거실이 있죠. 가족실 같은 개념이죠. 이게 세컨 하우스라고 보시면 세컨 하우스에서 약간 즐기러 오는 거잖아요. 뭔가 view를 즐긴다든가 삶을 풍요롭게 즐긴다든가 그런 여러 가지를 다 할 수 있는 그런 장치가 있는 거죠. 자, 이제 주방에서 밖을 보면서 요리를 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이 되어 있는 거죠. 자, 아까 들어왔던 입구가 이 부분입니다. 여기로 들어가면 이제 모서리로 들어가면 거실이 되는 거죠. 예, 거실이 있습니다. 거실에서 둘러보면 벽난로가 있고 벽난로 왼쪽으로 view가 보입니다. 땅이 워낙 크다 보니까 이런 형태를 해도 충분히 가능하죠. 그리고 약간 내려가면서 들어간 그 거실의 모습은 굉장히 보기가 좋은 거죠. 아늑한 공간이 되는 거죠. 네, 들어갑니다. 네, 거실에서 본 바깥 풍경입니다. 아까 여기 조경 기억나시죠? 여기 이제 전이 공간에 있었던 어떤 장치들, 콘크리트로 만든 영구불면의 콘크리트로 만든 어떤 외부 공간이 있습니다. 이 벽난로가 있고요. 자, 오른쪽에 지금 주방이 보이시죠? 주방으로 다시 나가는 겁니다. 주방만 딱 가면 또 뒤에 바깥 공간이 보이죠. 자, 주방으로 또 다시 들어갑니다.
짜잔! 주방에서 보이는 이 외부 공간도 근사합니다. 사실 이 공간은 우리가 단순하게 만든다는 게 뭔가 근사한 요소가 있을 때는 단순하게 만들어도 된다. 풍경이 좋은데 굳이 복잡하게 만들 이유가 없다. 단 1도 없다 라고 생각합니다. 이 공간도 재밌습니다. 지금 전면에 나오는 세 개의 공간을 보셨죠. 그 주방이 있고 거실이 있고 또 요겁니다. 이거 뭐 독서 공간이라고 그래야 되나? 이거 바깥을 보는 이렇게 멍 때리는 공간, 이런 공간이죠. 커피 딱 한 잔 먹으면 기통찬 공간이죠. 슬라이딩 문으로 딱 되어 있고, 이제 내려와 봅니다. 여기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방이 하나, 두 개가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보시죠. 예, 방이 있고 침실이 있고, 요 왼쪽에 문 있고 오른쪽에 문 있죠. 예. 한 개는 화장실입니다. 짜잔. 화장실로 들어가면 짠! 이렇게 간단한 이제 화장실 구성되어 있고요. 나가면 복도를 따라 나가면 문이 두 개 있습니다. 문이 두 개 있고, 그 문이 어떤 문인지 우리가 또 확인하는 거죠. 들어가면 여기는 지금 드레스룸입니다. 일종의 드레스룸이고, 위로 올라가면 다락에 있습니다. 다락은 평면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다시 나오고 이 들어왔던 문을 다시 쳐다보게 되고, 쭉 들어가면 왼쪽에는 이 창고가 있습니다. 외부에서 사용할 수 있는 창고. 사실 일로 바로 들어올 수도 있죠. 근데 아까 돌아서 들어갔죠. 그건 제 마음입니다. 자, 오, 집이 뭐 땅이 워낙 크다 보니까 뭐 마음대로 다 됩니다. 이게. 단순 심플, 이게 주는 미학이 이 건물의 핵심입니다. 우리도 이런 집에 살 수 있습니다. design할 수 있고요. 예, 외부 공간을 아주 단순하게 만들어요. 자, 한 바퀴 다시 돌면 이 모서리 창에서 아까 들어가서 두 분이 앉아서 커피 마시는 공간, 여기에 거실인 공간, 와우, 거실, 아, 여기가 주방, 거실이죠. 요게 페치카 벽난로 올라오는 연통이 있는 거죠. 자, 돌아서 여기는 전이 외부에서 놓을 수 있는 공간.
즐길 수 있는 공간, 외부에서 즐길 수 있는 공간, 여기서 관통 딱 하죠. 저런 관통을 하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생각보다 쿨하거든요. 공간이 굉장히 쿨하게 보이는 거죠. 저런 거 하나만 잘 맞추어도 굉장히 design을 잘한 듯한 게 보이는 거죠. 이 외부의 이 동그란 공간, 아까 거실에서 보셨죠? 그 공간입니다. 아, 위에서 봅니다. 위에서는 T자 형태로 가진 형태입니다. 예, 이게 평면이죠. 아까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돌아서 나와서 요걸 봤죠. 요게는 이제 샤워실이고, 화장실이고, 나와서 요렇게 들어갔다가 요 화장실은 못 갔죠. 요 화장실은 끝방에 있는 사람이 사용하는 방이죠. 그래서 이건 세컨 하우스로 굉장히 좋습니다. 세컨 하우스로. 저는 항상 궁금한데 왜 세컨 하우스인데 세컨 하우스라고 할까요? 잘 모르겠습니다. 요 왼쪽 제일 왼쪽에는 화장실입니다. 그 창고입니다. 너무 평면이 깔끔하고 좋죠. 자, 진짜 올라오면 추가로 오는 손님이 있겠죠. 손님이 있으면 요 위에 다락에서 주무실 수 있죠. 그러니까 여기에 세면대가 있고, 요거 세면대는 아까 구경을 못 하셨는데, 요 세면대가 있고 사다리를 타고 올라와서 주무실 수 있는 거고, 결국 뭡니까? 한 방에 두 명이 주무신다고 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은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 공간들은 약간 꺼져 있다고 그랬죠. 거실은. 자, 이제 올라갑니다. 쫙, 다시 한번 view를 봅니다. 아, 저는 이런 집에 살고 싶어요. 이렇게 단순하게 제 재력이 되면 몇 채를 지어보고 싶어요. 이런 집, 저런 집, 저런 집. 그 중에 한 개가 이 집입니다. 다 단면을 보시겠습니다. 이게 다락이 있던 거 먼저 설명드리면 다락이고, 커피바처럼 밖을 볼 수 있는 의자가 두 개가 있고, 그 주방이죠. 주방이고, 이렇게 또 한번 들어가면, 자, 여기 주방 보이시죠? 아, 이 집 너무 멋있습니다. 저는 이런 집에 살고 싶어요. 자, 아까 방 지나서 거실. 거실이 약간 이렇게 다니셨죠? 이렇게 아늑하게 보이는 거죠. 위호감이 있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둘러싸인다. 위호감이 있다는 그런 공간이거든요.
네, 작동 안 할까요? 자, 짜잔, 이제 기대되는 공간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아까 처음에 들어갔던 방, 샤워실, 오른쪽에 방이 한 개고, 이거 창고입니다. 이거 거실은 이렇게 떨어져 있다. 난 이런 약간의 위계만 있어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공간이 보인다. 천장을 높일 수도 있다. 이런 걸 희망합니다. 이렇게 쫙 돌아서 건물의 오른쪽을 보게 되는 거죠. 거실, 주방, 이렇게 거실, 주방과 이제 그 침실, master bedroom. 자, 밖으로 이제 다시 나옵니다. 밖으로 나오면, 역시 처음에 보셨던 그런 이미지. 이렇게 정직한 그냥 패턴의 이미지. 요게 창고 이미지. 이런 데 앉아서 전이 공간에 좀 앉아서 쉴 수 있는 이미지. 굴뚝이 있고, 거실에서 밖을 내다보는, 이건 땅이 좀 약간 크면 잘 어울리는 그런 집이겠죠. 이런 집에 한번 살고 싶네요. 그러니까 여유가 있으면 뭐 이렇게 지어서 고급스럽게 살아 볼 만하죠. 산다는 게 아니고 그게 가볼 만한 거죠. 예. 자, 이제 위에서 본 모습 다시 설명드리면 왼쪽 상단에 금 대지에 이만한 대지 약 400 몇 평의 대지에 요만한 30평 후반대, 약 40평이라고 하죠. 반올림해서 40평의 그런 건물을 설계해 보았습니다. 내용이 괜찮으시면 좋아요, 댓글 이런 거 눌러주시는 거 아시죠? 그리고 기대되는 어떤 한번 그 건물을 관찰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한번 이미지를 올려주시거나 링크를 올려주시면 제가 한번 3D 모델링을 해서 보여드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잘 안 하시더라고요. 그런 거. 이미지 보내주시면 저희들이 아마 원하시는 거 만들어 한번 볼게요. 자, 다시 한번 리뷰도 합니다. 한 바퀴 돌고 뒤에는 창이 없었다는 거 기억하시죠? 굳이 있을 이유가 없다. 근데 맞통풍 개념을 이야기하면 여기서 쫙 왼쪽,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쫙 맞통풍이 되게 지금 설계가 되어 있는 집이잖아요. 자, 이건 주방.
자, 들어갑니다. 여기 거실, 주방을 보면서 앞을 진전하면서 이렇게 들어가 보는 거예요. 맞통풍이 되는 거, 복도, 여기는 이제 스타벅스 커피숍 같은 느낌. 이런 공간 좋아요. 왜냐면 세컨 하우스에서는 저런 게 누릴 만하다는 거죠. 그냥 무조건 크다, 작다 이런 개념보다는 뭔가 간지나는 공간. 사실 세컨 하우스에서 가서 어떻게 했겠어요? 뭔가 즐기는 공간 아닌가요? 그래서 즐길 수 있고 누릴 수 있는 그런 만족도 있는 공간이 되면 좋다. 화장실이라고 했죠. 이 세컨 하우스에서는 제가 주로 하던 화장실 크게 한 부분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공간이 다양한 공간, 위계가 다른 공간이 있어서 그걸 즐길 수 있다. 이건 하나만은 죽여주는 공간이죠. 이렇게 복도가 있는. 이 집은 복도가 있고 창이 큰 집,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어요. 좋습니다. 앞에 보면 단순하고 처마가 좀 있는 그런 창을 만들었죠. 좋습니다. 이 거실에서도 볼 수 있고 주방에서도 볼 수 있고. 이거 하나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거실과 주방을 완전 따로 둔다. 따로 두고 따로 view가 좋다. 따로 두는 거는 둘 수 있는데 view가 둘 다 좋은 거는 이런 집이 참 금상첨화입니다. 예, 위에서 보고 평면도 보면 주방, 거실, master bedroom, sub bedroom, 화장실 각각 사용할 수 있고, 요 위에 2층, 그 2층이 아니고 다락방이 있다고 그랬죠. 요 다락방이 있는 거죠. 그래서 6명은 기본 주무실 수 있는 대가족도 가능하다. 손자, 손녀들이 와서 뛰놀 수 있는 그런 집이 된다. 왜? 스타벅스 공간이 여기 있잖아요. 앞에. 스타벅스 공간을 또 모르실 수 있으니까 다시 확인하면 여기서 스타벅스 공간이 여기 있잖아요. 스타벅스 커피 공간, 커피숍 공간, 스타벅스 커피숍 공간. 여기서 외부에서 창을 딱 본다.
여기는 외부 창고. 외부 창고는 기본 있는 게 좋죠. 너무 멋있어요. 자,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너무 근사한 집이라서 뭐 이야기할 더 이상 그게 없어요. 굳이 단점이라면 땅이 커야 된다? 땅을 내가 많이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것뿐이죠. 예. 구독, 좋아요, 댓글 대환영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